네, 이번에 수리하게 될 모터는 미쯔비시 에이치씨 에스에프에스 칠공이 비이고요. 이 모터는 칠 킬로와트 삼상 백사십사 볼트 최대속도 이천 알피엠이고 모터는 외관상 문제는 없었으나 점검을 해보니 브레이크 정격전하 이십사 볼트이나 십일 볼트에 풀리는 것을 확인한 후 풀리는 소리는 났으나 샤프트가 부드럽게 회전하지 않아 회전하지 않고 소음이 났으며 손으로 돌렸을 때 내부가 갈리는 소음이 나서 구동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엔코더 피드백은 정상적으로 올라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나머지는 분해해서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야스카와 모터 분해 완료하였고요. 분해 확인해보니 스테이터와 내, 엔코더 내부에 오일이 있어 세척을 진행해 주어야 하고 브레이크 내부에 슬러지가 있어 세척한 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어링은 노후화되어 전후 베어링 전부 교체해, 교체해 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로터 또한 크랙으로 인해 마그네틱이 불량이어서 사용 불가하여 제거와 교체해 수리 진행을 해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 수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미쯔비시 모터를 수리 완료하였습니다. 브레이크는 패, 패드가 많이 손상되어 새로 교체해 주었고요. 베어링과 오일실 또한 사용 불가하여 전부 교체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로터는 마그네틱이 불량이어서 교체해 주었고요. 내부에 슬러지가 많아 전부 세척해 주었습니다. 그럼 구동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로써 수리를 마무리하겠습니다.